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 7장 27절 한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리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다니엘은 50년이 넘도록 하나님의 응답 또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지만 여전히 기도하는 자리, 예배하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물론 다니엘 개인의 기도에 대한 응답 또는 구원은 분명히 받았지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응답 또는 약속은 받지 못했고 여기에 대한 답답함, 여기에 대한 아픔, 여기에 대한 눈물이 다니엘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눈물과 아픔을 간직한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답답했을 때에 특별히 벨사살이 왕이 왕권을 가지게 되었던 그 시점에 또다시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 고민하고 기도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꿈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다니엘 7장입니다. 다니엘 7장에서 다니엘이 보았던 꿈과 환상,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꿈과 환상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이 짐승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큰 일을 말하는 입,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신성 모독을 하며 자신 스스로 교만스럽게 말하는 그러한 언어에 대해서 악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들의 잔인함 또는 그들의 악함을 뒤에서 조종하는 배후 세력이 있는데 다름 아닌 마귀이고 사탄입니다.
다니엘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박해하는 또 다른 존재, 마귀를, 사탄을 보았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니엘의 꿈과 환상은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어려움을 겪고 또 고난받는 또 다른 존재가 있는 것, 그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 9절과 10절에 보시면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의 앞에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을 펴놓았더라. 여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자다. 이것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다니엘은 창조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계실 영원히 존재하시는 항상 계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옷과 머리카락이 희다는 것은 빛나는 순결함을 뜻합니다. 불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그리고 거룩하심과 임재를 뜻합니다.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를 둘러싼 섬긴 자들이 천천히요 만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영원한 권세와 능력과 힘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즉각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천군 천사가 하나님 주위에 가득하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9절과 10절은 하나님의 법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법원을 다니엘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앞에 있는 책에 하나하나 낱낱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정확하게 하시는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판결은 정확하고 완전한 판단이고 판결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완전하고 정확한 판결은 즉각적으로 실행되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하루아침에 타오르는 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네 짐승의 권세는 하나님께 빼앗기며 완전한 멸망의 시간, 완전한 판결의 시간을 기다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얼핏 보면 지금 다니엘이 보는 환상 또는 다니엘이 보는 꿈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진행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시 말하면 먼저 첫 번째로는 바다에서 올라온 네 짐승과 열 뿔을 먼저 보았고 그 이후에 새로운 장면에 하늘 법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네 짐승을 심판하는 그 꿈과 환상을 봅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본문을 보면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11절을 보시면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다. 그러니까 7장 9절부터는 하나님이 재판장으로 계신 하늘의 법정 또는 하늘의 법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니엘이 하늘의 법정 또는 하나님을 다니엘이 바라보면서 동시에 작은 뿔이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큰 목소리가 아니라 작은 뿔이 큰 일을 말하는 목소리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원을 보는 동시에 뿔이 말하고 있는 소리, 다시 말하면 네 뿔과 열 뿔이 받고 있는 심판을 동시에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 두 환상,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의 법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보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 땅 위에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끊임없이 대적하고 파괴하고 무너뜨리려 합니다. 같은 시간에 하늘에서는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재판장으로서 네 짐승과 열 뿔을 심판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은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와 강력한 힘을 가진 왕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늘을 바라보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 위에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13, 14절입니다. 내가 또 밤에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에 인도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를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인자 같으신 이는 18절에 보면 성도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다니엘이 보았던 7장의 마지막 환상의 결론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허락하시는 영원한 권세, 영원한 영광, 영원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는 하나님 나라의 세상의 권세와 다른 영원한 권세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초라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 불릴 수 없을 만큼 볼품없다 하더라도 그 마지막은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지금은 주의 교회가 조롱을 당하고 주의 백성이 어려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주님의 교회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다시 한번 27절을 보시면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권세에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여러분, 이 표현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께 복종한다, 그러한 뜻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영어 성경을 여러분 보시면 All dominants shall serve and obey them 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들, 예수님의 교회를 세상이 복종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주의 백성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까짓 것 경제적인 어려움, 이까짓 것 건강의 문제, 이까짓 것 이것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주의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일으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 말씀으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승리하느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승리로 오늘 하루도 세상 가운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통치하며 다스리며 그들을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지금은 비록 어렵고 고난이 닿는 것 같고 무너질 것 같으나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하늘에서는 이미 주께서 승리하셨기에, 주께서 그 자녀들에게 승리를 주셨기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힘들고 어렵고 참 곤고합니다. 그러나 주님, 여기에 우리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을 보게 하시고 하늘의 법정을 보게 하시고 하늘 위에 앉으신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이 우리의 간증, 우리의 고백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 오늘 하루 이 간증이 여러분의 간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녁 7시 45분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시고 또 온라인으로도 많이 참석하셔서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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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